출근합시다. 뭐 먹을 거야? 오늘은 돼지찌개 먹으러 갑시다. 왔습니다. 자인시장. 자인시장 바로 옆에 국삼식당. 아, 네, 안녕하세요. 두 명이요?
네.
돼지찌개 2개 주세요. 여기도 메뉴 두 개밖에 없어요. 아, 세 개구나. 근데 보면 결국은 메뉴가 두 개예요. 한 개는 돼지찌개는 국물이 있고 두루찌개는 국물이 없는 거니까 있고 없고 차이니까 뭐 돼지찌개 하나 소찌개 하나 메뉴가 두 개인 거네요. 여기는 기본적으로 밥을 3개 줍니다. 3개. 기본 반찬, 콩나물 넣고 빨리 먹고 일하러 갑시다.
내가
나 뽑았다. 갑시다. 안 되겠다. 이 시간이 애매하다. 지금 가서 할 것도 많은데 일단 그냥 갈게요. 아, 장날인 줄 알았으면 좀 일찍 올 걸 그랬다. 다음번에 옵시다. 오늘은 조용합니다. 없는 메뉴 자꾸 찾았다가 결국 그냥 라면 만들었어요.
이 친구도 이 친구 나름대로의 그 인생관이 있어.
오늘도 설거지. 오늘이 수요일이거든요. 수요일인데 굉장히 조용하네요. 밖에 나가볼까요? 자, 길에 사람이 없다.
저희 가게가 좀 외진 곳이긴 해도 임대 붙였습니다. 확실하게 빨리 나갈 것 같으면 나가고 아니면 치아 불라고 붙였습니다. 산책이나 한 바퀴 갈까? 아따, 날씨가 딱 선선하게 아주 밖에서 소주 한 잔 먹으면 딱 좋겠구만. 우. 아, 야장에서 소맥 딱 한 잔 먹고 싶은데 먹을 데가 없어요. 요즘에 먹을 데가 없어. 아, 오늘 누렁이가 안 왔어요. 누렁이 찾아 가봅시다. 요 골목 안으로 들어가면 있거든요. 얘가 여기 누가 밥을 준 누렁이가 안 보이네. 오늘 여기 딱 앉아있는데 항상 주차장이라서 차가 있어서 위험해요. 어디 갔지? 안 보여. 이 집 옛날에 맛있었을 것 같다. 먹어본 적은 없는데 지금 식당 안 하는 데인데. 장사합니까? 장사합니까?
먹어봐.
뭐야? 물.
또 영어. 탔나 지금? 아예 안 내려가네.
아예 안 내려가네.
야, 여기, 야, 참 난리 났다. 어딘지 나오나? 큰일이네, 큰일이야. 못 들으면 야, 돈 30만 원 또 날리는 거다. 장사도 안 되는데.
아우, 심란한 거.
철물점. 아니, 하수구 뚫는 거 있어요?
네. 전화 드렸던데.
예.
가정용.
예.
가정용 종류가 한번 봅시다. 이거 앞에 그 와이어 이것도 그것도 있죠?
그쵸, 굵기 차이예요. 이 굵어서 비싸고, 이 가늘어서 싸고.
예.
아.
업자용 그거는 막 엄청 비싸죠?
요.
이거 그때 샀던 거구나.
그때 이거다.
이건 얼마야?
그건 10한 1만 정도.
이거 그때 이거 샀구나. 이거 살 필요도 없었는데. 가정용 이거 하면 되겠네. 10m, 10m. 충분하겠지? 아이고, 이거. 이거 하나 할게요. 네, 수고하세요. 14,300원, 10m짜리. 제일 작은 걸로 샀습니다. 이걸로 해결이 돼야 될 텐데 해보면 알겠죠, 그죠? 해결 안 되면 안 됩니다. 저희 가게에 지금 하수가 막혔어요. 하수가 막혀가지고 아까 그 철물점에서 사왔었잖아요. 한번 뚫어볼게요. 이게 어떻게 막혔냐면요. 여기 싱크대에서 물을 쓰면 여기서 이렇게 역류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 물이 나가서 저쪽 밑에서 밑으로 나가는 거거든요. 근데 저기가 막혔으면 저희가 역류를 해야 되는데 역류를 안 하는 거 보니까 실내에서 막힌 것 같거든요. 어제 저기는 저희가 다 1차적으로 다 팠거든요. 밖에서 역류하는 게 아닌 거 보니까 요 안에서 내려가는 게 막힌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 한번 넣어가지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10m. 아, 똑같네 그때.
오우야, 역시 이해하네.
이렇게 돌리는 건가 보다.
손잡이.
아, 오케이. 해봅시다.
뭔가 움직임 있으면 얘기해줘. 이렇게 하고 내려가야 되는데 이게 얇으니까 막 노네.
어.
제일 좋은 거 내려가고 그런 느낌이야.
아.
일단은 좀 뚫었고요. 일단 물 좀 받았거든요. 이제 물 내려볼게요. 역류하는지. 잘 버텨라. 내립니다. 어? 거기서도 나 느껴지나? 저기도 이게 아 진짜?
콸콸콸 나온다. 어, 어.
성공! 예! 아, 콸콸 나온다고?
어.
한 번만 더 내려보고 싹 치우겠습니다.
내립니다. 다 내려갔습니다.
이거 나올 때 그거 이만한 게 노란 게 다시 나오더라.
어, 어. 어, 어. 아, 진짜. 좀 끝내놔야겠네.
끝냈다.
아, 끝내.
쓱 내려갔네 이제.
아, 욕 봤다, 욕 봤다.
아이고, 또 테이프 붙여야 되는데. 영업시간도 다 됐고 해가지고 그냥 간단하게 라면 끓여 먹겠습니다. 라면 끓이겠습니다.
흑백인가?
오, 계란. 오.
좀 무섭네요. 떡볶이 양쪽 따고 떡볶이를 얼굴에 뿌리는 놈도 있고.
아유. 아. 자, 오늘도 열심히 일해봅시다. 화이팅!